제목은요, 전도자로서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전도자로서 가치 있는 인생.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네, 머리 그만 묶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 각 처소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이 오늘 예배를 통해 회복되게 하시고 오늘 밤에도 깊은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 렘넌트들의 치유되어져야 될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치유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을 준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 학교에서 뭐 별일 없었나요? 언약 잡고 말씀 잡고 학교 갔다 왔나요? 우리 렘넌트들? 갔다 왔다 하면 손 들어볼까요? 아침에 기도 수첩하고 서밋 타임을 가졌어요. 한번 손 들어봅시다. 하람이 손 들었어요. 승아도. 효찬이 상구상 기도하고 학교 갔어? 아, 상구상 기도하고 학교 갔고요. 세리는 서밋 타임 했나요? 아침에? 세리? 몰라요? <laughs> 네, 세리도 하고 갔답니다. 시원이는? 서윤이는? 카메라를 꺼뿐네. 자, 그래서 이 지금 오늘 강단 보겠습니다. 염려나 혹은 뭐 걱정 있나요? 그 염려하는 거 병이라 했는데 염려 혹은 걱정 있었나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지금도 이 마귀는 염려하거나 걱정하는 부분에 틈탑니다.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않아도 염려하거나 걱정하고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부분들을 하나님께 다 맡기시길 바랍니다. 우리 쓰레기 버릴 때 집에 쓰레기통 있죠? 쓰레기 다 갖다 버리잖아요. 쓰레기통에 버려가지고 쓰레기통에 집어넣고 쓰레기통에 넣은 쓰레기 다시 꺼내놔요.
한번 물어봅시다. 자기 쓰레기, 음식물 찌꺼기 오늘 먹은 거 그거 다시 재활용해서 쓰나요? 오, 안 쓰겠죠. 너무 더럽겠죠. 예은아. 그래서 그거는 그냥 버려보면 되는 거야. 그렇듯이 우리 염려, 걱정 오늘 다 버리면 됩니다. 뭐 혹시 공부 걱정하고 있나요, 렘넌트들? 공부 걱정 안 해도 돼요. 혹시 친구 혹은 또 남자친구, 여자친구 뭐 이런 거 고민할 수도 있는데 오늘 다 염려를 걱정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시간 되길 바래요. 자, 모든 것은 누구의 손에 있냐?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자, 역대상 29장 12절에 보면 같이 읽어봅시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누구의 손에 있다고요? 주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누가 잘했어요? 누가 못했어요? 누가 실수했어요? 그거 다 상관없다 하셨어요. 하나님 봤을 때 다 똑같아요. 누가 잘하고 누가 100점 맞았어요, 전사님. 어떤 친구는 30점 맞았어요. 이번 주에 토요일 날 어떤 렘넌트 만났는데 그 사회 시험 쳤는데 몇 점 맞았냐고 하니까 사회를 거의 빵점 맞았다 하더라고요. 그 괜찮아요. 근데 어떤 친구는 옆에서 뭐라 하냐면은 걔는 빵점 맞았다고 얘기했는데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저는 한 개 틀렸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빵점 맞은 친구가 되게 눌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좀 힘이 쫙 빠졌어. 왜냐면 자기는 빵점 받았고 그 친구는 100점 한 개 틀렸거든요. 근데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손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인생이 있어요. 우리 예은이도 서윤이도 세리도 승아도 시원이도 하람이도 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 다 책임지십니다. 우리 그런 신분이에요. 그리고요. 창세기 45장 5절 같이 읽어볼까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알겠죠? 옆에 엄마나 아빠한테 얘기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꼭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은이 엄마한테 얘기해 주는 것 같아. 소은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야. 알겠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왜 제 상황은 왜 이렇습니까? 전도사님 어렸을 때 엄마 아빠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집을 나가고 싶었어요. 이렇게 착하게 전도사님 보여도 착하지 않습니다. 고집도 세고 착하지 않는데 집을 한번 나가고 싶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집 나가려고 진짜 가방까지 싸고 나갈라 하는데 아무도 저를 막지 않더라고요. 아무도 나를 막지 않았어요. 나가라 하면서. 근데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다 그렇게 하신 거예요. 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 손에 있고 하나님 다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괜찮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도 아빠한테도 꼭 얘기해 주세요. 왜 엄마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왜 나는 눈이 작아? 나는 왜 코가 안 이뻐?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하나님 그렇게 하셨어요. 눈도 그렇게 만드셨고 하나님 코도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로마서 8장 32절 같이 읽어봅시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뭐 할 수 없다고요? 뭐 할 수 없어요? 하나만 뭐 할 수 없어? 끊을 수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도 우리를 끊을 자가 없어요. 대통령도 못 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혹시 친한 친구 있어요? 누구랑 제일 친해요? 누구랑 제일 친하나요? 소은이 누구랑 제일 친해? 소은이 <laughs> 아빠. 하나님과 나와 제일 친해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교제 속에 있으면 걱정하고 염려할 이유 없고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그리스도와의 깊은 교제를 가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믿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과 나와 어떻게 깊은 사귐을 친해질 수 있냐? 뭘로 통해서? 이번 주 강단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시간 가질 수 있어요. 예배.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관계, 그게 회복되어지면 절대 주권도 저절로 믿어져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시냐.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우리 PPT 보고 있죠? 하나님이 너를 창조하셨어. 알았지?
승아야. 하나님이 너를 창조하셨어. 그리고 하나님 너를 지으셨어, 세리야. 그리고 너는 하나님 거야. 소은아, 알겠지? 너는 엄마 아빠 것도 맞지만 하나님 거예요. 예은이도 하나님 거고 우리 선생님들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 그만큼 우리 사랑하시죠? 어떠한 문제 사건 생겨도 물 가운데 불 가운데 다녀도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그런 신분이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 하시냐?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한대요. 하나님 눈에는 존귀하고 보배로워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 서울 가는 Remnant 있는데 그 Remnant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서울에 갔는데 사람들이 진짜 일터 현장에서 다 거짓말하고 이게 시기 질투하고 한데 우리 TV에서 보면 막 거짓말하는 사람들 있죠. TV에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막 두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이 사람끼리 사이가 안 좋은데 이 사람이 거짓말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네가 거짓말했다 이런 드라마 본 적이 있나요? 진짜 세상 가니까 그렇더래요. 우리 Remnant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눈에는 우리 Remnant들 한 명 한 명 개인 개인이 소중하고 보배롭고 하나님의 무슨 자녀? 이번 주 찬양이죠. 무슨 자녀? 예은아. 귀한 자녀예요. 누가 뭘 할 수 없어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강서윤이를 사랑하십니다. 알겠죠? 하나님 사랑해요. 그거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서 창세기 39장 2절 같이 읽어봅시다. 집중! 자, 다 보이고 있습니다. 스티커 그만 <laughs> 만지고 보겠습니다. 자, 효찬이 보고 있나요? 39장 2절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주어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 요게 언제 누리냐면요, 승아야, 평상시에 학교 갔을 때, 학교 가서 밥 먹을 때, 화장실 갈 때, 그리고 뭐 잠자기 전에, 뭐 떡볶이 먹을 때, 평상시에 요셉은 하나님 함께 하심 누렸어요. 막 문제가 폭풍 같은 문제가 와서 누린 게 아니라 일상생활 하면서 누렸어요. 막 물 먹으면서, 하나만 물 먹으면서도 아, 맛있다. 보리차인데 보리차 먹으면서도 하나님 함께 하심 누려요. 맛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평상시에 누렸고요. 다니엘서 6장 10절에도 같이 읽어봅시다. 크게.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몇 번요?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뭐 해요? 서윤아 뭐 했어? 감사하였더라. 전에 하던 대로는 그냥 매일 하던 것처럼 하는 거예요. 시원 알겠지? 매일 하는 거. 시원이가 매일 하는 거 있죠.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점심에 점심 먹잖아 학교에서. 그리고 저녁도 먹고. 오늘 점심 뭐 먹었어요 렘넌트들? 어떤 학교는 뭐 스파게티도 나오고 핫도그도 나오고 햄버거도 나오고 치킨도 나오던데 요새는 전도사님 때는 그런 거 안 나왔어요. 근데 요새 맛있는 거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전에 하던 대로 평상시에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비밀을 누린 거예요. 평상시에. 알겠죠? 그래서 여호수아 23장에 여호수아가 후대들한테 얘기합니다. 뭐라 하냐? 여호수아 23장 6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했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 붙잡고 그 정확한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 돼요. 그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을 또 전달해요. 그 말씀 붙잡는 겁니다. 예은아 자기 전에 또 말씀 쓰고 기도 수첩하면서 말씀 붙잡아요. 알겠죠, 소은아? 그리고 여호수아 23장 8절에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 행한 것 같이 하라. 여호와께 가까이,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방법이 있어요. 뭘까요? 퀴즈. 여호와께 이렇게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해지고 하나님과 깊은, 깊은 관계와 하나님의 모든 응답 찾는 그 비밀이 있어. 그게 뭐냐? 예배, 예배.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하고 집중하는 시간 언제냐? 예배 시간. 알겠죠? 23장 10절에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어떻게 한다고 쫓으리니. 이거 정말 멋진 말이에요. 오늘 아까 전도사님 PPT 앞에 나올 때 그 막 인상 쓰면 달리기 하는 그 모습 해놨는데 그 왜 해놨냐면 일당 100이란 말은 한 사람이 100명을 감당해요. 일당 100. 세상에서도 야, 일당 100처럼 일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일당 100. 일당 100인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 일하는데도 100명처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멋있는 사람이죠. 근데 일당 1000이라 그랬어. 이번 주에는. 몇 명이요? 한 명이 1000명을 살려요. 어떤 사람이 한 명이 1000명 살릴까요? 한번 물어봅시다. 렘넌트들. 어떤 한 사람이 1000명 살릴 수 있을까? 효찬아. 아는 사람 한 마이크 끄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마이크 켜고 한번 들어봅시다.
해라. 싫어, 빨리. 펴.
효찬아 한번 얘기해봐라. 아니 그 답은 없어. 어떤 사람이 전도사님 이번 주에 계속 묵상해서 어떤 사람이 한 명이 1000명 살릴 수 있을까? 뭐라고? 크게 얘기하세요.
복음 가진 사람.
복음 가진 사람 또 마이크 끄고 승아 얘기해봐. 마이크 켜고 복음 가진 사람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또 일당천 세리 마이크 켜고
올바른 언약을 가진 사람.
올바른 언약 가진 사람 또 강소연이 한번 해. 마이크 켜고 강소연이. <laughs> 어떤 사람 이 땅 1000명 살릴까요? 어떤 사람이 이 땅 1000을 살릴까요? 장아람이 한번 해보세요. 장아람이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한 명이 1000명 다 살릴까요? 지금 복음 가진 사람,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 올바른 언약 가진 사람, 또
전도자.
전도자. 누가 얘기했노? 전도자. 시온이 얘기했나?
박소연이.
아, 소연이.
네.
박소연 어디 있노? 박소연.
네.
교회 오세요. 알겠죠? 그럼 일당천 할 수 있어요.
네.
교회. 알았지요?
네.
강소연. 또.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사람.
아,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사람. 야, 역시 떡순이네. 위에 거 보고. 또. 김예은이 안 했잖아. 김예은이 해. 왜요? <laughs> 김예은이. 재현이 권사님, 어떤 사람 일당 1000 살릴까요?
복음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와, 복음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멋져요. 자, 주아. 어떤 사람이 한 명이 1000명 살릴까요? 주아 한번 해보세요. 주아.
어떤 사람? 괜찮아, 답은 없어. <laughs>
류광수 목사님 같은 사람들이요.
유광수 목사님 같은 사람들 맞아요. 유광수 목사님 일당만 넘게 살리시고 계시죠. 맞아요. 자, 신경진 선생님 오늘 왜 카메라 안 켰어요? 아, 신경진 선생님 아직 집에 안 들어갔나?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일당 천을 살리는 사람은 언약 가지고 복음 가지고 기도의 사람, 복음의 사람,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죠. 꼭 기억해야 돼요. 나 한 사람이 복음 붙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나 한 사람이 올바른 언약 잡고 있으면, 나 한 사람이 오늘 예배하고 있으면 다 살릴 수 있어요. 알겠죠? 나 한 사람이 1000명 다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초등부 교사 선생님들은 저희가 숫자가 많은 건 아니에요. 교사분들 숫자가 많지는 않지만 교사분들 한 사람이 우리 1000명 렘넌트 살릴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그 기도했어요. 우리 초등부가 정말 일당 천을 감당하는, 교회 안에서 일당 천을 감당하는 교사들 되게 해달라고, 일당 천의 렘넌트를 감당하는 교사들 되게 해달라고 아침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반드시 전도자의 기도 응답하시겠죠? 그리고 이사야서 60장 22절에 그 작은 자가 몇 명을 이루어요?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어떻게 한다고요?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상관없어요. 언약 잡고 있으면 하나님 하세요. 그래서 렘넌트들, 언약이 선포되어지는 가장 그 시간 언제일까요? 언약이 막 선포되어지는 시간 언제? 예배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막 떨어지는 그 시간인데 그 말씀 다 이해 못해도 하나님 저도 저 응답 받게 해주세요. 기도해요. 그 집회나 예배 때 앉아 있으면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도 지금 목사님 얘기하시는 저 응답, 목사님 선포하시는 저 말씀대로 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진짜 말씀 들을 때, 예배 드릴 때 기도하세요. 바로 하나님 저렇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하면 그렇게 되어져요. 어떤 그 분이 중국에서 오셨어요. 중국에서 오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 목사님 되셨어요. 중국에서 오셔서 공부하셔서 목사님 되셨는데 그 예배 드릴 때마다 그 유 목사님 메시지 하실 때마다 기도한대요. 하나님, 저도 저렇게 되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저도 저 응답 속에 있게 해달라고 예배 때마다 기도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걸 제가 몇 년 전에 들었는데 우리 렘넌트들도 이해 못해도 우리 금요일 날도 오고 수요일 날도 오고 주일 날도 오고 예배 드리잖아요. 그때마다 전도학도 드릴 때마다 하나님, 저도 저렇게 저렇게 되게 해달라고, 저 응답 속에 있게 해달라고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미션입니다. 미션. 그래서 전도사님 찬스에 지금 몇 명 렘넌트들이 들어왔는데 전도사님 찬스로 지금 뭘 할지 몰라요. 지금 이번 주에 성가대 하자 했잖아요. 성가대. 성가대 왔는 사람. 에스더하고 주하고 시우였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찬스 했어. 뭘 보냈는지 궁금하죠? 전도사님 통장에 하나님이 빛의 경제, 복음 경제, 렘넌트 경제 주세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요즘에 전도사님 찬스를 지금 많이 쓰고 있어요. 어떤 렘넌트들은 막 치킨도 받고 이랬는데 그 전도사님 찬스 쓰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이 찬양 있어요. 제가 올렸는데 요거 찬양 1절이든 2절이든 3절이든 불러서 영상으로 보내요. 영상 찍어서. 알겠죠? 전도사님 찬스 있습니다. 또 너무 많이 보내면 또 전도사님이 좀 그런데 너무 많이 보내도 돼요. 그래서 1절 불러도 되고 2절 불러도 돼요. 여기 신앙 10가지 발판 찬양입니다. 가사 봅시다. 나의 믿음은 하나님의 절대주권이라. 세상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나의 주 하나님. 하나님 절대주권을 고백하는 찬양이에요. 이거를 전도사님 어떻게 알았냐면 태영아부에서 전도사님 신혼반인데 전도사님 신혼이에요. 신혼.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 그 신혼반인데 그 신혼반 미션이 이거였어요. 남편하고 같이 이 찬양 부르는 게 미션이었어. 그래서 남편하고 이 찬양 부르는데 정말 못 불렀어요. 다 틀리고 음정박자 다 틀리고. 근데도 유튜브에 올라갔어요. 유튜브에. 유튜브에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예은아 찾아보지 말래, 김정남 씨. 알았죠? 예은이 또 찾아볼 것 같은데 요거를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1절 불러도 되고요. 2절은 나의 믿음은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라. 3절은 생사화복 주의 손에 있다네. 이건데 지난번에는 효찬이하고 승아하고 주아, 예은이, 시우 이렇게 보내줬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요 찬양 부르면서 계속 묵상, 하나님의 절대주권 믿음 속에 있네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해했죠? 자, 그래서 우리는 교회 1순위, 예배 1순위입니다. 교회 1순위, 예배 1순위 하는 사람 반드시 하나님이 서밋의 자리에 갖다 올리십니다. 교회가 우선이고 예배가 우선이에요. 렘넌트들. 지금 사람들 있잖아요. 주일 되면은 교회 안 옵니다. 주일 되면 캠핑 가고 놀러 가고 짐 싸가지고 여행 가기 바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헌금하고 온라인으로 예배 본대요. 아닙니다. 교회 와서 예배 드려야 돼요. 무조건 타협하면 안 돼요. 주일날 내가 여행 가야 되는데 그럼 여행을 갈까 교회를 갈까? 그거는 타협이 되는 질문도 아니야. 근데 앞으로는 진짜 위기 시대가 와요. 렘넌트들. 교회도 지금 점점 문 닫고 있죠. 우리 대구에만 해도 주일학교 문 닫은 주일학교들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에 전사님 영상 틀어주려고 하다가 안 틀어줬는데 어떤 비국에서는 비나라에서는 그 예배를 못 드리게 하죠. 하나님 못 믿게 하죠. 하나님 믿으면 막 감옥에 넣어버리고 이런 시대인데 거기에도 렘넌트들이 예배 드리고 말씀 드리고 해요. 근데 앞으로는 우리나라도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복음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엄청 많아질 거예요. 어린이들 중에서도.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렘넌트들 교회가 1순위고 예배가 1순위고 강단 메시지가 1순위예요. 알겠죠? 우리 이번 주 강단은 전도자로서 가치 있는 인생이었고 예배 성공, 우리 초등부는 나를 살리는 집중이었어요. 알겠죠? 나를 살리는 집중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예배를 통해 하는 거예요. 예배. 그럼 예배 있는 자리에 가면 돼요. 이번 주에도 어떤 렘넌트 중학생인데 계속 교회 와서 자요. 계속 자요. 핵심 때도 자고 전도학 때도 자고 자요. 자는데도 교회 와요. 자는데도 예배 자리는 계속 오는 거예요. 어느 날 그 렘넌트한테 예배가 들리겠죠. 예배 자리에 계속 가야 됩니다. 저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393 기도하고 마칠게요. 3 뭐죠? 3. 성삼위 하나님과 오력. 9 뭐죠? 9. 보좌의 축복. 3 시대. 요거 렘넌트들 올해 가기 전에 외우고 움직이면서 기도하고 학교 가면서 기도하고 학교 가기 전에 기도하고 요것도 있잖아요. 렘넌트들 영상 찍어놓고 영상도 보내주세요. 효찬 알겠지? 시원이도 보내주세요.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충만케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237의 빛으로 나와 관계된 모든 곳에 역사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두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 에덴의 축복이 내 안에 먼저 회복되어 가는 모든 현장에 전달되게 하옵소서. 나 교회 현장에 전무후무의 응답이 나타나고 과거, 현재, 미래를 정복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 10가지 발판 찬양 오늘 밤에 듣고 또 부르시고 또 말씀 정리하고 그런 축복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교사분들은 일당천이십니다. 일당천. 알겠죠? 일당천에 교회와 또 세계를 살리는 축복 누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